예, 안녕하세요. 빨간축구입니다. 네, 브레인즈 컴퍼니 어, 팔월 구일 십날 청약이죠. 어, 키움증권 단독이고요. 청약 한도 일만 주. 어, 일만 주니까 뭐 공모가 밴드 상단으로 결정된다 그러면은 네, 일억 일천만 원 정도 필요하겠죠. 일억 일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네, 필요할 것 같고요. 네, 공모 규모는 백삼십오억. 네, 얼마 안 되죠. 일반 투자자 배정이 칠만 십오만 주니까 균등이 칠만 오천 주 배정이 될 거고요. 최근에 들어왔을 때 뭐 청약자 숫자를 봐서는, 봐서는 뭐 한 주 아니면 추첨일 수도 있고요. 뭐 청약자 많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두 주도 가능한데 아이티 인프라 통합관리 솔루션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일정을 보면은 네, 구일 십날 네, 같은 날 청약하는 게 네 개 종목이죠. 네, 아주스틸, 롯데렌탈, 네, 유가증권 시장이고요. 에스엔디는 넥스트의 코넥스에서 넘어오는 종목이니까 조금 배제를 한다 치더라도 네, 일단은 아주스틸, 롯데렌탈 공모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어, 상대적으로 브레인즈 컴퍼니가 좀 경쟁력이 굉장히 낮을 수가 있죠. 네, 아주스틸, 롯데렌탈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죠, 사실. 어, 브레인즈 컴퍼니는 공모 규모가 워낙 작기 때문에 뭐 경쟁률도 단독으로 한다 그러면은 뭐 다른 종목이 없었다 그러면은 경쟁률이 매우 높아질 상황인데 지금 금액이 나뉘기 때문에 네, 브레인즈 컴퍼니가 상대적으로 어, 경쟁률이 낮을 수가 있으니까 금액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브레인즈 컴퍼니고요. 네, 제니우스 이엠에스, 제니우스라 읽는 거 맞나요? 네, 뭐 분산된 아이티 환경을 서버, 네트워크, 데이터베이스, 부대 설비 등 아이티 인프라의 구성 성능 장애를 어, 통합 관리할 수 있게 제공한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어, 일반 기업체의 그 전산 어, 네트워크나 그런 것들, 서버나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어, 솔루션을 판매를 함으로써 돈을 받겠죠. 그 다음에 뭐 관리하거나 뭐 월 사용료나 이런 걸 받으면서 네, 수익을 발생하는 회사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품으로 뭐 이엠에스, 에이피엠, 아이티에스엠, 로그 매니저, 대시보드 뭐 이런 게 있는데, 네, 뭔지 잘 모르죠. 네. 어, 거래처는 굉장히 많죠. 어, 일반 개인을 상대하는 회사는 아니고, 네, 기업, 정부기관, 교육기관, 네, 이런 대, 대상으로 영업을 해가지고, 네, 뭐 이익을 발생시킨다고 알려졌고요. 어, 고객사를 보면은, 네, 고용노동부 국가기관도 많이 보이고요. 대표적인 되겠죠. 네. 네, 고객사 리스트를 보면은 공공, 지자체, 교육, 금융, 의료, 국방 뭐 이렇게 나오죠. 네, 어, 주요한 게 앞에 나왔겠죠. 사실, 네, 자주 거래하는 업체들. 어, 일반 기업이 제일 마지막이죠. 일반 기업에서는 당연히 이런 아이티 인프라를 어, 대외적인 어, 기업 비밀이나 그런 것 때문에 외부에 맡기진 않겠죠. 사실 큰 업체들은. 음, 아이티씨 해외도 조금 보이고요. 네, 해외 보이면은 네, 호치민, 쭈릉, 아이티에스, 네, 웬만한, 네, 잘 모르는, 예, 국기들이 많네요. 네. 일단은 국, 어, 공공이나 지자체, 교육 뭐 이렇게 공공기관 이런 데를 주로 거래를 하고 있구나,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네, 기본적인 정보를 보면은 네, 공모가 하단 기준으로 이만 원, 이제 이만 원 했을 때 백이십, 백이십억 정도 되는데 뭐 상단으로 결정이 될 것 같고요. 네, 백삼십오억 정도 되겠죠. 어, 구일 십날 청약기일이고 납입기일이 십이일, 대출이 이일이죠. 네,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공모가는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.
네, 일정은 수요 예측일이 삼 일, 사 일, 네, 청약기일은 팔 일, 아, 구 일, 십 날이고요. 네, 뭐 앞에서 봤던 일정이랑 동일하고, 네, 기관 투자자, 일반 청약자 구 일, 십 날 동일하고요. 어, 공모 주식 중에 네, 신주 모집이 사십만 주, 네, 구주 매출이 이십만 주, 네, 있네요. 대주주 구주 매출 물량이고요. 이십만 주 하면은 어, 이만 원 정도 잡으면 한 사십억 정도가 네, 대주주한테 주머니로 들어가겠다. 네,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죠. 네, 그 공모 이제 상장을 해가지고 코스닥이나 뭐 시장에 진입하는 신규 종목들이 네, 회사 네, 고생 그 행복 시장인가요? 대주주는 <laughs> 네, 돈을 한 사십억 정도 받아 나가고, 그게 조금은 회사를 더 키우려는 그런 의지가 네, 의지가 보인다 그러면은 다 신주 매출을 해가지고 네, 하는 게 정상인 게 아닌가 싶어요, 사실. 네. 아직 뭐 회사가 그렇게 커 보여, 큰 업체는 아니죠, 사실. 어, 육십만 주 중에 이십오 퍼센트, 십오만 주가 일반 청약자 배정이 될 거고요. 기관 투자자는 사십이만 주, 네, 이렇게 배정이 될 겁니다. 네. 어, 자금의 사용 목적은 한 팔십억 정도. 그러니까 뭐, 네, 대주주, 구주 매출은 저 구주주한테, 네, 네, 대주주한테 빠져나가는 거고, 나머지 팔십억은 연구개발비 시설 투자로 쓰겠다. 네, 이런, 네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신규 솔루션 개발 및 연구개발 인력 투입 및 인력 확충, 사무환경 개선, 아이티 인프라 고도화, 네, 어, 사무실 위해서 열심히 쓰겠다. 네, 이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환매 청구권이나 내 투자자 보호를 위한 필요한 사항은 없고요. 어, 시스템 인프라 소프트웨어 시장 규모죠. 매년 뭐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데, 네, 뭐, 뭐 낮은 성장은 아니죠. 그렇다고 해서 또 높은 성장은 아니고, 이게 뭐 개인들이 사용하거나 뭐 오프라인이 온라인으로 옮겨가는 비즈니스가 아니라, 네, 온라인 그 시스템 인프라, 네, 아이티 인프라를 뭐 솔루션이나 통합하는 그런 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다 보니까는, 네, 기존에 있던 대기업이나 이런 데는 자체 그 시스템 회사나 운영사가 다 따로 있죠. 네, 그런 데보다는 공공기관, 국가기관, 그리고 그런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갖추기 힘든 데 대상으로 어, 서비스를 제공하죠. 최근에 뭐 아이캐스트라고 얼마예요? 나는 얼마예요? 얼마예요? 나는 얼마예요? 아니죠. 그냥 얼마예요? 그러는 그 중소기업 상대로 해서 그 세무 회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, 네, 그런 업체랑 비슷하죠. 어, 요약 재무제표상에 봤을 때 매출액은 뭐 백억, 백십억, 백사십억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. 그렇게 큰 업체는 아니고 영업이익은 매년 십칠억, 이십구억, 삼십팔억 이렇게 이득이 나죠. 네, 올 일 분기에는 한 이억 정도 지금 영업이익이 났는데, 뭐 이런 관공서나 이런 데 공공기관 거래하는 업체는 하반기에 그 매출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죠. 네. 어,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고요. 네, 빚을 지지 않고 사업을 하고, 이익잉여금도, 네, 이익잉여금을 보면은 네, 매출액보다 많죠. 네, <laughs> 빚을 지지 않고, 네, 돈을 많이 쌓아놓고 비즈니스 한다, 안정적으로 그냥 운영하는데 폭발적인 성장은 없다. 네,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도, 네, 뭐 쬐끄만한, 어, 회사를 하지만, 개인 사업을 하지만 빚이 없죠. 네, 뭐 부채가 하나도 없어요. 저는요, <laughs> 개인적인 부채도 없고, 다만 부채라고 해봤자 공모주 할 때 마이너스 쓰는 부채밖에 없는데, 어, 이런 분들의 특징은 남의 돈 빌려 쓰기 싫고 안정적으로 오래 꾸준히, 네, 살아남자, 뭐 이런 거죠. 저, 뭐 저랑 틀릴 수 있겠지만은, 네, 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성격인지 모르지만, <laughs> 네, 차를 살 때도 다 일시불로 사죠, 그냥. 네, 아무리 비싼 차를 사도 그냥 일시불로 사고, 네, 그랬죠. 지금까지 할부로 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사, 사회 초년생 때부터. 네, 네. 이상한 얘기를 하네요. 네. 네, 일단 뭐 그런 이유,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 이 사업을 영위하는 뭐 대주주나, 네, 창업주 관련된 분도 뭐 비슷한 성향일 것 같아요. 제 느낌은. 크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, 어, 안정적으로 오래 꾸준히 끌고 나간다. 네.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거래업체 뭐 수량도 봐도 사백칠십사, 삼백팔십팔, 사백오 꾸준히 그냥 유지하는 정도. 네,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매출 구성은, 어, 솔루션이 육십 퍼센트, 유지보수 매출이 이십칠 퍼센트, 상품 매출이 십삼 퍼센트. 어, 매출은 증가했는데, 네, 디지털 전환에 따른 아이티 인프라 수요 증가에 기인한 것이다. 네. 어, 적극적인 마케팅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인프라 수요 증가에서 <laughs> 네, 앉아있으니까 매출이 늘었다. 뭐 그런 뜻인가요? 어, 수익성 보면 십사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, 뭐 소프트웨어 이런 공모업체들이, 어, 비교적 영업이익률이 높죠, 사실. 네. 네, 공모가 산정을 위해서 유사회사 네 개가 선정됐고요. 한컴위드, 웹캐시, 엑스엠, 아이캐스트. 아이캐스트 나오죠. 올 일월인가 이월 달에 상장을 했었고요. 공모 청약을 해서, 네, 피이알 기준으로 이십칠 점 일, 이십칠 점 일이 반영이 돼가지고, 네, 이렇게 계산을 해서, 어, 할인율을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줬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 희망 공모가를 산정했다. 이렇게 나와 있죠. 어, 아이캐스트도 뭐 조금 틀리지만은 비슷한 소프트웨어 업체고, 네, 뭐 종목은 조금 틀리죠. 뭐 세무 회계 쪽이니까요. 네. 어, 현재 사십 점 팔억 원이고 순이익이, 네, 평균 피이알이 이십팔 점 팔 정도로 잡혀있죠. 아이캐스트. 예, 이건 아이캐스트 투자 설명서고요. 네, 어, 웹캐시랑 영림원 소프트웨어 트랩을 해가지고 피이알 기준으로 삼십오 점 일 배로 잡혔었죠. 그래서 삼십오 점 일 배 계산해서, 어, 할인율을 줘서 만 천 원에, 네, 할인율이 좀 높죠. 사십오 퍼센트에 삼십칠 점 이 퍼센트. 네, 피이알이 삼십오 점 일에서 할인율을 뭐 이 정도 줬다고 예상을 하면은 한 피이알을 한 이십 정도밖에 안 준 거죠.
네, 아이캐스트 일봉 차트고요. 네, 상장일 날 만 천 원에, 어, 공모가가, 네, 올라가가지고, 어, 거의 따상 근처까지 올라갔죠. 이만, 네, 이만 오천 원 근처까지 올라갔어. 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거의 따상 근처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날에 좀 올랐다가 지금 흘러내려가지고, 어, 만 삼천육백오십 원, 거의 공모가 차, 최저가가 만 구백오십 원이네요. 거의 공모가에서 한 오십 원 빠지는 금액이고, 네, 그거보다는 조금 오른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다. 네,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평균 피이알이 이십칠 점 일에서 한 십육 점 삼 퍼센트를 빼면은 한, 어, 사에서 오 정도 빼면 되죠. 그러면은 피이알이 한 이십이 정도로 계산이 됐다고 봐야 되고, 아이캐스트랑 비슷한 배율로 올라오는 거죠. 일단 아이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은, 어, 브레인즈 컴퍼니보다는 알려진 기업이죠. 네, 일반인 뭐 개인 소규모 대상, 어, 사업자들 대상으로 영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얼마예요? 네, 어, 브레인즈 컴퍼니는 저도 처음 들어봤죠. 네. 일단 뭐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뭐 이익은 뭐 상장일 날, 네, 이익은 조금 줄 수는 있지만은 그게 크게, 어, 줄지는, 네, 뭐 일단 금액 자체가 작으니까 유동성이나 수급만 좀 맞춰준다 그러면은, 네, 뭐 아이캐스트 간 것처럼 따상 근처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네, 일단 수요예측 경쟁률이나, 어, 일 일차, 이 일차 청약 경쟁률을 좀 봐야겠죠. 금액이 좀 분산되는 효과도 있어가지고, 어, 좀 청약 경쟁률이 낮게 나올 수도 있는데 착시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죠. 네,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을 보면은, 네, 어, 기존 발행 유통 가능 주식이 팔십일만 주, 이만 주고 공모주주가 육십만 주 해가지고 백사십만 주 정도 되고요. 삼십사 점 오 퍼센트. 네, 숫자상으로는 뭐 그게 높은 편은 아니죠. 어, 다만, 어, 기존 주주들 팔십만 주가, 어, 보통주 발행 현황을 보면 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발행된 내역을 보면은 한 사십만 주 정도가, 네, 이천이백 원에서 만 천칠백 원, 만 천칠백 원이 십만 주 있네요. 우리 사주조합에서. 네, 한 사십만 주 정도가, 네, 굉장히 저가에 받았던 주식, 주식이다. 그러니까 뭐 이만 이천 원에 올라오면은 한 열 배 정도 수익을 내는 거죠. 이분들 입장에서는 대박 터지는 거고, 사실은 받은 수량이 어마어마하다 그러면은, 네, 그런 부분들 상장일 날, 어, 조금 던질 수 있지 않을까. 나 회사에서 뭐 회사 다니는, 어, 직원들 입장에서 봤을 때 회사가 미래 가치가 좀 더 있다고 판단되면 안 파는 거고요. 어, 이게 어, 공모가 상, 공모가가 최고가라고 판단되면은 던지겠죠. 네, 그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의 재무 안정성 비율 현황이죠. 네, 부채 비율이 뭐 십 퍼센트대, 거의 십 퍼센트대고 유동 비율은 네, 거의 천 퍼센트대 예, 육박하죠. 네, 이런 게 그 대주주의 경영 마인드를 나타내고 있지 않나 <laughs> 싶어요. 네, 안정적으로 길게, 길게 오랫동안 빚 없이. 네, <laughs> 저랑 좀 비슷하네요. 네. 일단 뭐 균등을 하게 되면은, 네, 균등 들어가면은 뭐 한 주에서 많게는 두 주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뭐 금액이 나누니까 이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어, 풀청약 여부나 이런 거는 뭐 경쟁률이나 수요예측 결과를 좀 봐야겠죠. 어, 봐야 되는데, 어, 그때 같이 뭐 유가증권 시장에 올라오는 종목들이, 네, 일단 뭐 회사 자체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, 네, 일단은 아주스틸이나 롯데렌탈이 공모 규모 자체가 크기 때문에, 네, 뭐 받을 수 있는 물량이 많죠. 받을 수 있는 물량이 많다는 거는 조금만 올라가도 이익을 어, 좀 많이 낼 수 있다. 네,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해야 되고요. 어, 롯데렌탈 같은 경우에는 뭐 호텔 롯데나 추후에 롯데 관련 조금 롯데 계열들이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요, 사실. 네, 어, 일본계 회사라고 알려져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롯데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롯데랑 거래를 한 적이 있었는데, 네, 뭐 이것저것 일을 하면서 계약서를 쓰자 그랬더니, 네, 일단 무슨 무슨 계약서냐 그러면서 <laughs> 연락을 딱 끊어버리고, 네, 그때까지 들어갔던 돈은 청구를 못했던 아주 안 좋은 기억이 있었죠. 근데 최근에 무슨 뭐, 네, 뭐 형제의 난도 있었고 그 이후에는 돈을 잘 줘요, 이상하게. 무슨 무슨 얘기만 하면 돈을 째깍째깍 주고 그러더라고요. 이미지 개선을 시도하려고 뭐 회사 쪽에서 뭐 내 말이 내려왔든지 뭐 그런 게 아닌가 <laughs> 싶기도 하죠. 아니, 롯데는 뭐 향후 롯데 호텔 롯데나 줄줄이 뭐 롯데 쪽 상장이 네, 이어 향후 한 일 년 동안 계속 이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, 오랜만에 올라오는 거래 가지고 이 아이피오를 굉장히 신경 쓰는 듯한, 네, 그런 기사 논조나 그런 걸, 그런 걸로 나오죠. 일단 뭐 기간이 좀 남았으니까 고민은 좀 해봐도 될 것 같고요. 네, 뭐 에스엔디는 제끼고 세 개 중에 하나 고른다 그래도 뭐 균등은 다 하고, 그 다음에 어, 비례를 어느 정도 비중을 실어줄지는 네, 추후에 경쟁률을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